누나 여기서 뭐 하세요?
오늘 보실 집은 프로페셔널한 세련된 집. 프로페셔널한 세련된 먼저 보여드릴게요. 딱 입으면 카리나? 나는 카리나 모르겠고 체리나. <laughs>
할인.
기가 막히죠, 이 집?
약간 어디 미술관 와 있는 느낌도 좀 나고.
이게 쉬워 보이시지만 보통 집을 찍는 게 아니에요. 아무 집이나 찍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퀄리티는 묻지 마세요. 퀄리티는 기가 막힌 집이고요. 저희가 오늘 최초 공개한 집이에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집의 또 다른 디자인의 매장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첫 번째 보여줄 아이템 뭐죠?
청자켓.
쾅마 저번 주에 청자켓 보여줬잖아요.
얘는 짧잖아요. 숏.
요게 요즘 트렌드긴 해.
요게 젊은 친구들은 요거 입는 거예요, 사실은. 전 어려 보이고 싶으니까 무조건. 이게 일단 기장이 짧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싫어하시는 분 있고 <laughs> 좋아하시는 분 있고 한 그 어깨 패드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내 어깨 간지가 나지. 나 이 어깨가 무너져가지고 제가 요즘에 사진 찍으면 너무 스트레스 받았거든요. 어깨가 너무 좁으니까 얼굴은 또 더럽게 크게 나오는 거야.
아니요. 얼굴이 커서 그래요.
아니에요. 저 실제로 다 깜짝 놀라요, 여러분. 얼굴이 저만만한데 우리 김 PD가 어깨를 다 뭉그러뜨려가지고.
누나, 계속 그러면 저 이렇게 찍어드려요.
<laughs> 아, 미안해요.
<laughs> 저 이렇게 찍어드려요?
아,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다시 송혜교처럼 찍어줘요.
알겠습니다.
솔직히 말할까요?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거 입으시면 그냥 여러분 나이로 보이고요. 요런 거 입으시면 무조건 7살은 어려 보여요. 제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 그냥 유행 안 타고 그냥 난 짧은 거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요 했던 분은 요거 갖고 계시잖아요. 3년은 유행 안 타요. 짧아서 그렇지 이거는 품은 또 되게 넉넉해. 뭐 66 반 77? 요거는 그냥 어깨만 걸치겠다 하시면 사실 77 분들도 충분히 입어요.
요즘 밑에 여기 약간 실밥 풀린 듯한 요런 디테일 너무 이쁘거든요.
아, 봉제가 이러냐 뭐 하다 말았냐 아니에요.
빈티지 느낌으로.
일부러.
이거 가장 청바지에 많이 쓰는 그런 느낌의 단추.
그쵸? 확 길어졌죠? 아무래도 웃돌이가 짧으면 다리는 자연스럽게 길어집니다.
어려 보입니다.
그쵸?
요런 느낌입니다.
어려 보이죠?
제가 뒤에도 한번 찍어 볼게요. 뒤에도 사이즈가
널널하죠?
좋아요. 뒤에도 요렇게
내가 볼 땐 실장님도, 우리 실장님은 근육맨이잖아. 팔도 가리고 남아요. 이게 지금 이 친구는 유색 원피스, 제가 입고 있는 원피스 다른 컬러를 입었는데 이렇게 화이트를 입은 거거든요.
흰색.
화이트 자켓이 정말 필요해요. 어디 휴양지 놀러 가시거나 뭐 바닷가 이런 데 가시면 쌀쌀하거든요. 그래서 가디건 말고 이 자켓이 딱 필요할 때가 분명히 있어요.
알겠습니다. 요 청자켓 이쁘네요.
예쁘죠?
라이브 때 만나보겠습니다.
서머 드레스의 기본이에요. 정말 딱 제가 좋아하는 과하지 않은 아주 사랑스럽고 러블리하고 청순한 원피스를 발견했어요.
요런 원피스를 또 좋아하는구나.
예쁘죠? 섹시하죠? 청순하고. 이 아일렛이 진짜 비싸거든요. all 레이스로 이렇게.
이거는 원단에다 구멍을 내는 거예요?
소재는
아니면 원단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 원단과 원단 사이를 이 레이스로 연결을 해준 거예요. 원단, 레이스, 원단, 레이스, 원단.
아하. 아.
손이 더럽게 많이 가겠죠?
아.
하지만 이런 옷이 이쁩니다.
아하.
그리고 저는 원피스를 입었는데 사실은 요즘 어린 친구들은 요거를 조끼처럼 입어요. 롱 베스트. 이 안에 티를 하나 입어. 그리고 요거를 단추 오픈. 안에 그냥 청바지 하나 또 입어. 그렇게 해서 약간 나풀나풀. 약간 이렇게
본 것 같아요, 본 것. 그리고 요거 무슨 단추죠, 이거? 이거?
싸게 단추, 콩 단추.
콩단추?
이거 비싸잖아요, 또.
요거 비싸다고 제가 들은 것 같아요. 하나씩 싸야 된다고.
요거 싸야 되니까, 이 원단으로 싸야 되니까. 시작하고.
흰색 원피스에 청자켓 입으니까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무난한 룩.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흰색 레이스 원피스의 청자켓. 요게 요즘 스타일. 이게 너무 좋은 게 어깨끈이 조절이 되더라고. 사실은 저한테는 사이즈가 지금 커요. 커서 단독으로 하나만은 못 입을 것 같은데,
몇 사이즈까지 괜찮을까요?
이게 66, 66 반까지는 맞으실 것 같아요.
66?
이거는 이제 다 자기 이제 가슴 사정에 따라 약간씩 달라요. 근데 요게 끈 조절이 되니까 저 같은 경우는 뭐 안에 top을 하나 있겠지만 그게 없어도 부담스럽지 않은 길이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누나 보니까 좀 많이 파였던데?
깜짝 놀래. 니네 잠 못 자. 잠 못 자.
아니, 이걸 보여줘야 알지.
<laughs>
요걸로 봐서는 몰라요.
라이브에서.
알겠습니다. <laughs> 누나 158인데 여기 밑에 마지막에 트임 요렇게 있습니다.
엄청 크고.
앞트임. 여기 은은히 비치네, 요게.
아, 대놓고 비치죠. 망사니까.
여기는 안 보이나요? 비침은 없나요?
이게 요 레이스가 딱 생각을 했어. 팬티까지는 다 가려줘. 그러니까 요 레이스는 저는 사실 이렇게 약간 스킨이 보이게 입는 걸 좋아하니까 휴양지에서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원피스는 데일리로 입기엔 블랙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렇게 그냥 티셔츠에다가 이런 청자켓 같은 거를 걸치실 거라고 한다면 전 데일리로 입으시기엔 요 블랙도 굉장히 매력있어요.
다음 보여줄 아이템, 기본템.
내가 진짜 찾았는데 다른 데 건 허접해서 내가 보여줄 수가 없더라고.
요즘 퀄리티는 믿을만 하지, 진짜.
이너 필수, 브라탑.
아, top이군요.
늘어나는 거 보여? 쭉쭉.
쭉쭉.
거기가 늘어나야 됩니까?
당연하지. 사람이 사이즈가 다 다른데.
잠깐만요.
좀 많이 파인 해변용 원피스 티 같은 걸 못 입겠어, 성격상. 겹쳐서 두 장 입는 게 세상 싫어. 이런 분들이 계세요.
그 요즘 젊은 애들이 또 이런 거 많이 입더라고.
그러면 요렇게 안에다가 아예 속옷 대용으로 입으실 수 있는 거를 착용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그냥 아무거나 원하시는 거 입으시면 됩니다. 요게요, 제가 이 기장을 선택했던 건 요게 좀 짧아요. 배꼽 위에 올라와요. 요 정도를 하시는 게 가장 좋은 게 요즘 옷들이 다 짧잖아요. 그래서 요것보다 긴 걸 입거나 그러면 여기서 뭉쳐요. 바지 밑에 정리가, 내가 바지 밑에 이 탑을 정리를 해도 움직이면 빠지잖아요. 이게 상의가 짧다 보니까 여기 다 기어 나와. 그럼 진짜 꼴보기 싫거든요. 근데 얘는 어차피 딱 배꼽선에서 머물러 주니까 그렇게 나올 리도 없고.
요게 컵이 사이즈가 다 다르지 않습니까? 안에.
아, 이건 기성복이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그냥 A컵, B컵만 입읍시다. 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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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패드가.
패드가.
<laughs> 너무 저렴해. 뻥뻥거리지 말고.
<laughs> 왜 요즘에 가슴 없어서 내 주변에도 되게 가슴앓이 하시는 분 많거든요. 그런 분들께 언니들 이거 빨리 사.
컬러가 코코아 컬러 있고 다른 컬러도 보여주세요.
많아요.
블랙, 화이트, 회색, 스킨 색깔이구나.
기본 칼라, 스킨, 티를 내지 않겠다. 사실은 가장 많이 입을 것 같은 건 사실 저는 이 칼라예요.
저희 구독자님들이 셋업 내놔라 엄청 말씀하셨거든요. 드디어 찾았어요.
세트. 근데 제가 안 보여드리려서 안 보여드리는 게 아니고 제가 입고 싶은 걸 보여드리는 게 의미가 있잖아요. 저희 채널은. 난 안 입을 건데 보여드리는 건 무슨 의미가 있어.
맞습니다. 예.
근데 찾았어요. 요런 거. 프로페셔널 한 셋업용. 간지가 다르지 않습니까?
많은 셋업들이 있는데 린넨으로 셋업을 만들면 뭐가 좋나요?
자, 이제 벌써 3월 말이에요. 근데 이걸 받아서 입으시면 4월, 금방 5월.
언제까지 입을 수 있어요?
저는 지금부터 5월까지 충분히 입죠. 근데 지금 구매를 하신다고 하시면 이제 린넨이에요. 린넨이 아닌 소재로 셋업을 하시면 요거 이제 뒀다가 가을에 입으셔야 됩니다.
이게 린넨인데 요렇게 약간
빈티지 린넨들이 다 요래요.
이게 빈티지, 이게 약간 올라간 것처럼 했는데 그런 게 아니라 무늬구나.
그쵸. 오이 나간 게 아니고 요게 무늬예요. 무늬. 이렇게 체크 무늬 느낌이 살짝 나게. 요즘 나오는 게 자켓이 오버핏이면 하의가 아예 짧아요.
반바지거나.
그렇죠.
예, 예.
반바지거나. 근데 제 입장에서 제 나이면 그런 셋업은 별로 입을 일이 없어요. 셋업은 세트로 입어서 예뻐야지 셋업을 사는 게 의미가 있잖아요. 그렇다고 하면 이런 바지에 또 박시한 그런 자켓은 no. 그거는 고현정 씨나 돼야 입어. 그래서 요런 게 좀 무심한 듯 시크하게 툭 떨어지면서 크롭으로 요렇게 하시면 요게 보편적으로 한 165만 되시면 누구나 입으셔도 너무 예쁘게 잘 맞아요.
알겠습니다. 이게 회색인 거죠?
맞아요.
회색.
그레이.
이게 회색입니다. 이렇게 팔도 이렇게 딱 잡혀있고.
그리고 딱 셋업에 갖춰야 될 거를 다 갖췄어요. 좋은 봉제, 어깨 패드, 내 라인을 예쁘게 좀 정리해주고 잡아주는 그런 디테일들이 다 좋아요.
다리 길어. 다른 컬러.
모카 베이지. 너무 예쁘다.
아하. 안에 있는 게 이제 top 아까 그거구나.
맞아요, 맞아요. 맞아. 내가 말한 스킨 컬러. 요것도 입혀놨네. 요것도 입혀놨어.
아, 요렇게 입어야 되는 거구나.
아, 요거는 과해. 요거는 몸매가 배신다. 내가 20대다. 이렇게 추천. 집에 자켓? 바지? 이거 없는 사람이 어딨어요, 우리 나이에. 그런 거 말고 식상하셨잖아요. 이런 거 입으시면 돼요. 최고의 원단으로 최선을 다해서 만든 자켓입니다. 하나만 더 보여줘도 되냐?
땀나요. 저 영어 자막 따는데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웬만하면 진짜 김PD가 너무 고생을 해서 최소로만.
사설도 하지마. 편집해야 되니까 빨리 보여줘.
알겠어요. 여러분, 요거.
마지막 카고 팬츠.
아, 너무 대세잖아요.
매장마다 카고 팬츠가 나옵니다.
진짜 너무 대세요.
근데 이런 베이지색의 카고 팬츠는 없었어요.
일단 여러분, 원단이 제가 딱 좋아하는 이 데일리로 그냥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원단이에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즘 유행하는 바이오 워싱해서 그렇게 주름도 안 가면서 나는 편한데 너는 내가 멋진 거지.
일자 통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인데, 마찬가지로 누나 좋아하는 <laughs> 스트림, 개같이 유행하는 거, 요거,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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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요렇게 입으셔도 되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 디자인은 좀 이렇게 스트링을 잡아서 조거 느낌으로 입는 게 훨씬 더 세련될 것 같아요. 근데 부자재도 미쳤다.
좋아.
깔끔하다. 야, 요거 초여름까지 입기 딱 좋겠네. 요거 제가 봤을 때 요 집도 사이즈가 작진 않습니다. 28까지는 있겠는데? 야, 미안하다.
야, 잠깐만. 너 아는 척 다 했는데 뒤에 이거, 잠바랑 세트라며.
야, 미안하다. 야, 미안하다. 이거 세트랜다. 아, 따로 팝니다. 따로 파는데 또 셋업은 또 같이 사는 게 또 이익이 있거든요. 요렇게. 우뚜리랑 같이 보니까 더 이쁜 것 같아.
요 색깔이 무슨 색깔이죠? 차콜?
요거는 차콜, 차콜.
이 베이지 색깔이,
요게 원래 이 잠바랑 요렇게 세트인 거지. 요렇게 해서 네가 말한 요런 crop top에다가 딱 입으면 누구? 카리나?
클론 요런 느낌도 좀 나고.
나는 카리나 모르겠고 체리나.
카리나 셋업으로 입어도 이쁘네요.
<laughs> 너무 예쁘죠?
알겠습니다. 요렇게 two color 있으니까
또 원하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알겠습니다.
아, 김PD 오늘 어땠어요? 세련됨이 그냥 뚝뚝뚝뚝.
예, 일진 누나 생각났어.
일진 누나라뇨.
<laughs>
체리나랑 카리나. 아, 여러분 요게 트렌드입니다. 뭐 다 종류가 많잖아요. 잘 팔린 옷도 있고 뭐 데일리로 입을 옷도 있고. 요즘 트렌드는 요 집입니다, 여러분. 보자.
믿어 의심치 마시고, 예.
물어보지 마세요. 봉제 어때? 이런 거 물어보지 마. 말하기도 싫으니까.
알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예. 제발.